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에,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는 미팔군의 그 채플린으로 계신 성함이 로봇? 예, 로봇. 예, 로봇 형제님 가정이 오셨습니다. 저분들은 그 이 미국의 그 에이씨엔에이라고요. 그 성공회가 둘로 갈라졌지 않습니까? 동성애를 반대하는 어, 교단이 하나 생겼는데 우리 그 로봇 목사님이 그 에이씨엔에이로 그 전입을 하셔서 곧 부제 서품을 받을 예정이십니다. 그 지금 미팔군에서 chaplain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환영합니다. 웰컴. <laughs> 화면을 넘겨주시죠. 이게 무슨 자인지 다, 다 아시지, 아시죠? 사랑의 자입니다. 사랑의 자. 이 사랑의 자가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나 한 번 더 넘겨보실래요? 이 사랑의 자는 맨 위에 이게 부수가 이게 손톱 조자예요. 손톱 조자. 그리고 그 밑에 이게 덮었죠. 이렇게 덮어졌는데 덮을 멱자가 있고요. 그 밑에 마음 심자가 있고 또 또 하나, 예, 맨 밑에 이 밑에 말이 중요해요. 뒤쳐져 올 치자예요. 이게. 이게 네 글자가 합해져 있는 거예요. 네 글자가. 그러니까 이게 한자에서는 사랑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 사랑은 그러니까 손톱조, 그러니까 손이, 손이. 손톱은 손의 끝이잖아요. 끝. 그 손의 끝으로 마음을 덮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을 덮어주는 거예요. 마음을 덮어주고 어떻게? 뒤쳐져 올 치. 그 내가 마음을 덮어주는 사람의 뒤에 쳐져서 쫓아가는 거예요, 이게. 예? 뒤에 쳐져서 쫓아간다라는 건, 어, 이 한자가 만들어진 시기에는요, 누군가가 앞에 가고 뒤에 쳐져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 종이잖아, 종. 예? 시종, 섬기는 사람이잖아요. 예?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우리나라도 뭐, 뭐, 그 제가 상주에 한 십팔 년 전에 왔을 때 깜짝 놀란 광경 중에 하나가, 아, 연세가 좀 지극하신 내외분이 길거리를 걸어가면 절대 같이 안 걷더라고요.
남자, 남편이 한 걸음 정도 앞에 가고 부인은 꼭 뒤쫓아가는 거야, 이렇게. <laughs> 요즘은 이제 그런 풍경들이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우리 모니카님만 봐도 손잡고 이렇게 다니시는 거 보면 <laughs> 거의 이제 사라졌는데, 근데 그게 뭐예요? 사랑이 뭐냐? 그러니까 옛 그 한자의 개념은 사랑은 마음을 덮어주는 거예요. 마음을. 네? 마음을 덮어주는데 어떻게 덮어줘요? 내가 종처럼 그를 따라가면서, 따르면서 그를 덮어주는 거예요. 마음을. 근데 이게 마음을 덮는다라는 뜻도 있고요. 이, 이게 그 지붕을 의미하거든요. 덮을, 덮을 멱, 덮을 멱자가 지붕을 의미하는데 이게 그 지붕 안에 같이 들어간다라는 뜻도 있대요. 이게. 그러니까 덮어주기도 하고 함께 하기도 하고. 함께 하면서 어떻게 그를 섬기는 게 사랑이다. 우리 옆 사람이 고백합시다. 당신의 마음을 쓰다듬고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시작. 에, 에, 에. 자, 이 개념이요. 우리가 보통 그, 이게 그 사랑한다라는 말은요. 사랑한다는 말을 할 때는 보통은 다 어떤 생각들을 해요? 내가 사랑을 주기보다는 사랑을 받으려 합니다. 어? 당신 나 정말 사랑해? 이 말은 쉽게 해요. 그렇죠? 그런데 내가 당신을 사랑해? 이 말은 그렇게 쉽게 하지 않습니다. 어? 그게 인간의 이기심이에요. 이기심. 근데 정작 사랑의 본뜻은 내가 그를 섬기는 거라. 내가 섬기는 것. 내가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섬기는 것. 이것이 사랑의 가장 중요한 의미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님들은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시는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것이 뭘까? 그럼 무엇을 사랑해야 할까? 여러분들 무엇을 사랑합니까? 예? 무엇을 사랑합니까? 예? 이 사랑의 자의 가장 중심에 뭐가 있어요? 마음이 있잖아요. 마음 심자가 있잖아요. 마음 심자가. 그러니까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이 사랑하는 거라는 그런 뜻도 됩니다. 내 마음의 가장 중심에 뭐가 있냐? 이걸 보면 내가 진정 무엇을 사랑하고 사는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삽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그 가득 채우고 있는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대상입니다. 무엇을 사랑하십니까?
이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대한 성경적인 예수님의 답변을 오늘 복음서에는 명확하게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사랑해야 할 대상이 뭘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야 할, 사랑해야 할 그 가치가 있는 존재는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제일 많이 사랑하는 게 돈인 것 같아요. 돈. 돈 없으면 못 산다 생각하는, 돈 없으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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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 살아갑니다. 돈이 되는 일이라면 뭐 무슨 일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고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이 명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이 권력일 수도 있고, 그 명예를 쫓다, 아, 쫓, 쫓아 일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권력을 쫓아 일생을 살다가 또 망신당한 사람도 있고, 그들 가운데 중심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사실 그 사람을 무엇 되게 만든다. 그 사람의 마음에 무엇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을 규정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인, 기본적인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정체성은 뭐죠? 여러분들의 신분은 무엇이죠? 여러분들 세상 어디에 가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하나님의 자녀이라면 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 사랑해야 할 대상의 제일 첫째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아버지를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영생을 얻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 마음에 두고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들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말의 반대말은 뭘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말의 반대말, 그게 뭘까? 뭐일 것 같아요? 네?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반대말은 뭘까? 그 힌트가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말의 반대말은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예요. 자기 애가 강한 자.
그 자기애가 강한 자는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왜? 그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이니까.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이니까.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을 살아가는 가치니까. 그런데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삶이 내 인생의 목적입니다. 자기애에 빠져 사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패역한 무리, 극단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든 유형들의 그들의 핵심을 보면 자기애예요, 자기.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자 살아가는 것이죠. 결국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자, 채우고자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생의 끝은요, 다 불행한 것이죠. 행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기애라는 것은 욕심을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욕심이라는 것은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은 것, 같은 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채우려 해도 욕심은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절대 채워지지 않아요. 그, 이 돈의 생리가 그렇다고 그러죠. 한 푼도 없을 때는 오늘 일용할 밥 한 끼 사 먹을 수 있는 돈만 있어도 행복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주어지면 또 무엇을 요구해요? 더 좋은 것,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재물. 사람들의 욕심이 그냥 끝없이 커져갑니다. 저는 이 재벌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푹 하냐면, 야, 저분들이, 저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일생 동안 퍼쓰고 써도 다 못 쓸 텐데. 그런데 재밌는 건요, 그분들이, 그분들이 자기들의 재산을 증식하기 위하여 재테크하더라고요. <laughs> 아, 야, 이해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재물을 주셨으면 아, 그걸 어떻게 쓸까, 어떻게 세상을 위하여 쓸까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더 큰 재물을 만들까? 다 가져가지도 못하면서. 그 이건희 회장 지금 또 <laughs> 뭐 저온 창고에 있지 않습니까? 뭐 죽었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뭐 의학적으로 죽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장례도 못 치르고 있잖아요. 그 왜 그런가 했더니 다 돈 때문 아니에요. 돈 때문에. 어마어마한 재물 때문에 자기가 죽었는데도 장례도 못 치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욕심이라는 거지, 욕심. 욕심은 결코, 욕심을 만족하려 하는 인생은 결코 행복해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곡을 찌르는 거죠. 물론 바리사이파 사람들, 율법학자가 와서 성경의 진리가 무엇입니까? 율법의 핵심이 무엇입니까?에 대한 질문을 하셨지만 그 질문의 핵심은요, 이 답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율법학자들이 너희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에 가치관을, 가치관을 여러 가지로 정하고 있지만 당대의 율법 교사들은 율법서의 규정을 육백십삼 가지로 규정해서 이것을 지켜야만 하늘나라의 백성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그 핵심을 예수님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첫째가 무엇입니까? 너의 하나님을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이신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 사랑하라. 우리 너희가 진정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행복을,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첫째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예요? 마음을 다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게 사랑의 자의 핵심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라. 마음에 온통 무엇을 채우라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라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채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목숨을 다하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 우리 사람은요, 사랑하는 것에 목숨을 바칩니다. 자기의 목숨을 바치지 아니한다면요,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엊그저께인가요? 그 영화를 한 편 봤는데 공공칠 영화를 봤어요. 공공칠 영화인데 거기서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그 악당이 악당이 그 이 뭐 뭐 하여간 잘못해가지고 그 갱단한테 이게 그 잡혀요. 딱 잡혀. 그 잡혔는데 이, 이 빚을 진 거야. 그 갱단한테 그 빚을 못 갚으니까 그 잡힌 거예요. 근데 빚을 어, 그 못 갚으니까 이제 그 갱단이 이 악당의 그 이 여자친구를 데려다 놓고 팔을 이렇게 내, 내밀게 하고 거기 팔을 잘라버리겠다는 거예요. 어? 너 갚을래 안 갚을래? 그러니까 대답을 못 하니까. 그 이게 악당이 갱단이 이 여인의 팔을 갖다가 칼을 딱 댔는데 딱 멈췄어. 그런데 이 갱단이 그 악당한테 딱 하는 말이, 딱 쳐다보고서 이 여자친구한테 하는 말이 남친 바꿔라 그러는 거예요. <laughs> 네 팔이 잘려지는데 애걸복걸도 안 하냐? 너 잘못했다.
사랑하지 않는 거죠. 사랑하면요, 목숨을 바칩니다. 목숨을. 목숨을 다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순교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간 것입니다. 그 순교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순교 현장에서 자신의 목숨을 던진 사람들은 성경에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서 흰 옷을 입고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늘나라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 축복의 자녀 되시길 축원합니다. 뜻을 다한다. 이 뜻을 다한다라는 건 뭐예요? 뜻을. 이 뜻이라는 것은요, 나의 생각, 나의 가치관 이런 거예요. 내 모든 생각들. 여러분들, 그, 이, 내가 무슨 일을 한다, 하려고 할 때마다 뭐, 이, 그 계획들을 세우잖아요. 계획. 그러니까 이 뜻을 다한다라는 것은 내 매일매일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공경할까를 늘 마음에 두고 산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완성체가 어디 있을까? 그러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이 예배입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이것을 표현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예배하는 자리는 내 마음을 다합니다. 내 목숨을 다합니다. 나의 뜻을 다하여 하나님 당신을, 당신 나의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리가 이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누구만을 생각해야 합니까? 하나님만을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그 사랑해야 할 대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위로는, 위로는 누구를 사랑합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거예요. 좌우, 수평으로는 누구를 사랑합니까? 나의 이웃을 사랑해요. 이게 십자가의 원리입니다. 십자가의 원리. 십자가의 원리가, 십자가가 우리가 십자송호를 긋지 않습니까? 이 십자송호를 이렇게 긋는데 이걸 그냥 단순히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행실을, 행실을 통하여 당신께 기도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때의 표현이 뭐예요? 하늘 아버지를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나의 사랑과 나의 모든 것을 헌신한다라는 그 믿음의 선언인 겁니다. 그래서 이웃 사랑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요? 이웃 사랑도 나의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웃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알아? 이웃이라는 존재 자체가 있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과 다른 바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다툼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놀라운 건 사랑의 힘의 놀라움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의 힘의 놀라움은 사랑이 많은 사람은요, 그가 가고 서고 있는, 만나는 모든 현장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화해가 일어나고 기쁨이 일어나고 행복이 일어나고 일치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기심이 가득한 사람이 가고 서 있는 그 현장들은요, 무엇이 일어납니까? 다툼이 일어납니다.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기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이타심을 가지고 사는 자, 이웃을 내가 먼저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현장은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는 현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런 표현을 합니다. 피스메이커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피스메이커예요. 세상 사람들은 트러블 메이커예요. 트러블 메이커. 문제를 계속 일으킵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꼭 문제거리만 만들어내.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가 어디에 가 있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 우리가 있는 처소가 살맛 나는 세상으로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맛 나는 세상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의 동력이 어디 있다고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진정 내 이웃을 그러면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올까요? 첫째 가는 계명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할 때 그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받아 그 사랑을 내가 충분히 받았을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아멘. 부부지간에 보면 이 원리가 정확하게 적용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부부 사이의 관계가 알콩달콩 좋은 부부들 있죠. 금실이 좋은 부부들은 그 금실이 좋은 부부의 아내가 그 자녀들을 어떻게 보살필까요? 어떻게 보살필까요? 진정한 사랑으로 보살핍니다. 근데 남편 내가 한바탕 싸워봐.
막 깨부시고 한바탕 싸워봐. 자식 새끼 보면 어떻게 보여요? 잠깐 잠깐 그냥 애비 닮아가지고 말이야 그냥. <laughs> 그러면서 자식 사랑이 깨지는 거예요 이게. 이게 무슨 원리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내가 충분히 받았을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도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먼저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 먼저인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랑받느냐가 먼저인 것입니다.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충분한 사랑. 그 하나님께로부터 충분한 사랑은 성령이 내게 임했을 때 가능해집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임재하여 나의 아픔을 감싸주시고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보듬어 주심을 내가 느끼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분명히 우리 성체 성사를 통하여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그 주님을 영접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통하여 성령님이 내게 임하시기를 소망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 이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분히 무장할 수 있는 거룩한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힘의 동력인 그 사랑이 여러분들의 주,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을 충분히 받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